MSG monosodium glutamate, MONOSODIUM glutamate는 오랫동안 맛은 좋지만 건강에 해로운 첨가물이라는 오해를 받아왔지만 실제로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보면 반드시 그렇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엠에스지는 글루탐산이라는 아미노산에 나트륨이 결합된 형태로 토마토, 치즈, 해조류 같은 자연식품에도 존재하는 성분이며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감칠맛 UMAMI를 만들어내는 주요 물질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조미료 형태의 엠에스지는 이 맛을 인위적으로 강화하기 위한 용도로 쓰입니다. 엠에스지에 대한 안전성은 여러 국제보건기구에서도 검토된 바 있으며 세계보건기구 WHO, 미국 식품의약국 FDA, 유럽식품안전청 EFSA 등은 엠에스지를 일반적인 식품 첨가물로서 안전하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과거 십구만 육천칠십 년대에 엠에스지를 섭취한 후 두통이나 불쾌감을 느꼈다는 보고들이 등장하면서 중국 음식 증후군 Chinese restaurant syndrome이라는 용어가 생겼지만 이후 여러 임상시험과 연구를 통해 일반적인 식사량으로 섭취한 엠에스지가 인체에 해롭다는 명확한 과학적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MSG 자체가 독성이 있거나 특별히 해로운 성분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엠에스지는 고나트륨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음식과 함께 섭취되는 경우가 많아 이러한 식단이 반복될 경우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일부 사람들은 엠에스지에 민감하게 반응해 섭취 후 두통, 가슴 두근거림, 메스꺼움 등을 경험하기도 하지만 이는 극히 드물며 대체로 많은 양을 한 번에 섭취했거나 공복 상태에서 엠에스지를 고농도로 섭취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결론적으로 엠에스지는 적정량을 섭취하는 한 일반인의 건강에 해롭지 않으며 자연식품에도 존재하는 성분이라는 점에서 지나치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음식 위주의 식습관은 엠에스지뿐만 아니라 과도한 나트륨, 포화지방, 당분 섭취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균형 잡힌 식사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